그럼 여기서 면이 더 적잖아. 진짜 미비하게 얘가 조금 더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하게 때려줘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치수로 따졌을 때 15 칠 거를 17 매그넘 치는 그 파워로 놓고 쓰시면 된다 이거예요. 근데 그 차이가 6에서 7 차이가 아니에요. 6에서 그냥 6.3, 6.5, 진짜 많으면 6.5인 거고, 그 차이가 미비하기 때문에 한 단계 정도 올라가는 거는 비슷하게 그냥 놓고 써도 되는데 조금 여러 단계가 높아진다. 그럼 바꿔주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 플랫 매그넘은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밀는 방향 아니면은 각을 세워서 이렇게 바늘이 덜 닿는 방향 이렇게 풀리잖아요. 근데 round magnum을 쓰면은 동그라니까 그 풀리는 걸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풀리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뒤로 이렇게 진하고 여기는 풀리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가능한데, 그러면은
그냥 궁금해요.
그게 더 힘들 거예요 아마. 그 깊이를 완전 정확하게 못 넣잖아. 예를 들어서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풀게 만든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라운드로는 그렇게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조금 그냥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정확하게 진짜 90도로 놓고 이렇게 똑같은 깊이에 쳐주면 옆에가 좀 퍼지겠죠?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네네.
근데 퍼지는데 그걸 응용을 많이 하지 않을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이거는 응용을 해요. 옆각을. 근데 이거에 여기 바늘 개수가 더 안 들어간다고 해서 그 응용하지는 않을 거예요. 보통은. 오히려 옆으로 치면서 면을 만들어주지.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또 모르겠죠. 뭐 쓰는 사람 있으면 또 쓰겠죠. 한번 같이 해보면서 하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딴 거는? 딴 거 혹시 있어요? 딴 거, 딴 거. 역시 똑똑해, 정선이.
엄마가
똑똑해서 없나 봐, 진짜. 그러면은 정선이가 한번 설명해줘요.
아니,
플랫 매그넘은 어떨 때 많이 써요?
그냥
네.
아,
뭐가, 얘는 좋은 점이 뭐예요?
아, 구석칠할 때 좋으니까 아마 도안 중에 사각형이 있다면 굉장히 잘 칠할 수 있지 않을까.
안 좋은 점은?
안 좋은 점은 쓰기가 어렵습니다.
아, 맞아요. 라운드 얘보다는 쓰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내 말로 풀었을 땐 엄청 예민한 건데 실제로 가면 살짝 처음에는 둔해 보이거든요. 그게 나중에 조금 약간 실제로 맛 닿으면 진짜 피부에 1mm, 2mm 차이를 모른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조금 지나면은 그게 차이가 조금씩 나요. 그 톤도 똑같아. 처음에는 되게 구리게 나와요. 조금 지나면 지날수록 톤이 더 밀도 있게 쌓이는 게 보여요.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바늘의 선택이 중요해요. 같이 두 개 다 써야 되는데 구석칠하는 게 많다, 그렇게 생각하고 할 때는 이제 플랫으로 많이 써주고 좀 부드럽게 많이 풀어줘야 된다 생각하시면은 round magnum, 네, 말씀하세요.
매그넘으로 구석칠할 때 그거 잘못 치면은 그것도 퍼집니까?
네. 매그넘은 퍼질 확률이 거의 없어요. 많이 안 퍼지신다고 보시면 돼요. 라인은 꾹 눌러서 이렇게 따잖아요. 매그넘은 꾹 눌러서 이렇게 해요?
아니 모르겠어요.
그렇게 안 해요.
아, 맞아. 파지법, 매그넘도 달라져요?
파지법, 뭐 이렇게 되냐 이거예요?
네, 막 라인은 이렇게 대고 바닥에 대고 그리잖아요. 네.
매그넘 그 깊이 때문에 그 깊이에 대해서 파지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이 치는 편함 있잖아요. 이걸 좀 익혀줘야 돼요. 그래서 각이 틀려지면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다가도 이게 있어요, 모양이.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그라를 이렇게 모아줘야 돼. 내가. 그러면은 만약에 이만한 두께의 플랫으로 쳐졌었을 때는 얘는 이렇게 쳐주면서 여기서는 이렇게 쳐주겠죠? 그럼 내려오면서 이렇게 가는데 여기 맞부딪히니까 이렇게 각을 옮겨주면서 옆으로 쳐주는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이 연습이 안 돼 있으면은 내가 치다가 각을 잘 못 틀어가지고 데미지가 쌓여요. 그 치는 방향대로 각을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풀리고 이렇게 풀린다, 이때는 살짝 세워서 넣어주면서 가는 것도 연습하고. 첫 번째로는 구석탱이 칠하는 연습, 두 번째는 손 익숙해지는 연습, 세 번째는 그 그림 선에 따라서 각을 움직이는 연습 하면서 깊이 연습, 그리고 또 그라데이션 연습도 하는 거예요, 같이.
근데 지금은 막 막연하게 지금 내려가면 구하는데 막 이렇게도 해봤다, 막 저렇게도 해봤다 막 그러잖아요. 근데 진짜 실제로 하면은 이렇게 그냥 지금 제 스냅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느 정도 이 속도가 나와야 돼. 이렇게 밀어, 이렇게 가면 안 되는 소리예요. 그냥 일단은 쳐주는 거부터 연습해라 이거예요. 그리고 역방향으로 뒤로 가는 것도 같이 해줘야 돼요. 그래서 매그넘도 똑같이 라인도 이렇게 밀어줄 수도 있잖아요. 앞으로 색깔 칠할 때 round shadow도 매그넘도 이렇게 밀지만 굴릴 수도 있어요. 매그넘 중에 굴리는 타입의 매그넘을 테크닉으로 고수하는 사람은 어떤 타입의 스타일을 할까요? 기본적으로,
넓은 고치를
그러니까 스타일적으로는
막 들어간.
꽉 들어가는 색을 쓰는 사람들이 보통 많이 이렇게 뭉개서 써줘요.
블랙하면.
그때도 좀 써주죠. 근데 이렇게 그냥 슬라이드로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표현력이 많아질수록 터치로 많이 하긴 해요. 저도 물론 표현할 때 터치로 밀어주지만 뭉개는 것도 같이 해주는데 어차피 두 개 다 써야 되긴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극과 극을 봤었을 때는 뭉개는 거는 꽉 넣어줄 때, 그리고 터치하는 사람들은 표현력을 많이 구사해줄 때 많이 써요. 그래서 기본 원리는 이거지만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도 가고 그냥 밀어주는 형식도 가고 뭉개면서 미는 것도 가고. 왜? 이 터치 말고도 그 검정색 온즈로도 나뉘잖아요. 100, 80. 그럼 뭉개 썼을 때 80으로 놓으면 80 고유의 색깔을 낼 수 있는 거예요. 다 검정게 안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섞여 있어요. 딱 그 블랙 칠 때. 네. 그거고, 오늘 바늘의 종류 및 사용법은 여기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번 주에 일단 빨리 구 완성하고 스텐실 따서 이번 주에 찍어놔. 그래야 다음 주에 그 한문이나 영어 연습할 수 있으니까 지금 좀 더 빨리 해줘야 돼. 해야지 이번 달에 그림하고 다음 달에 작업하기 전 고무판까지 다 할 수 있어. 그리고 셋째 달에는 뭐 작업 대상자가 있으면은 대상자 작업 그림도 고무판에 하면서 이제 좀 인생작 같은 black and gray 좀 portrait나 뭐 호랑이나 이런 거 하나쯤 할 수 있게끔 해놔야 되니까 이번 달에 조금 진도 빼놔야 돼. 그리고 오늘 뭐 궁금한 거 따로 혹시 더 없어요? 역시.